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 right ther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me?
Silhouettes of you are like a taunt. Never really know just what you want. With you I don't ever feel calm. I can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s. Play with me like cats and a string.
오랜만에 만나는데.
오늘 어제 그랬나 봐.
응. 되게 상황에 따라 달라질 줄 알았는데 나는 거의 다 비슷하게 나오더라.
야, 근데 진짜 너무 뜨거운 거 아니야?
야, 지금 보이지가 않아.
너무 뜨거운 거 아니야?
진짜 웃겨.
브로코 아니면 주락인데?
그러니까 내가 뭐 주라기 보러 가겠냐고.
야, 근데 나 심지어 너 만나기 전에 처음에 원래 아침 일찍 올라와 했잖아. 그때 나 주락이 보려고 했는데? <laughs>
아, 완전 웃겨.
나 공룡 가자.
음료는
이 언니가 너무 웃겨. 강남에서 살았으면 이런 거 하나 찍어야지. 찍는 거야.
이렇게도 잘라줘. 맛있겠다.
다등분. 예쁘게 못 잘라요, 저는.
원래 먹는 야, 너 완전 너덜너덜.
약간 다 조사버려야 돼. 그래야지 먹기 편해.
오늘도 빵을 포장해가는 그녀. 싹, 심지어 싹쓸이. 아, 너무 웃겨. 저기까지 데려다 줄게. 가자. 그래서 샀는데 짠! 제가 좀 밝은 신발이 없어가지고 약간 에나멜, 베이지 에나멜로 된 거 샀어요. 굽이 약간 오렌지? 아, 오렌지가 아니고 레몬이어서 청바지나 원피스 입으면 엄청 상큼할 것 같아서 샀거든요. 예뻐. 이렇게 두 짝 다 하면은 이거는 사이즈가 크면은 그냥 넣어서 신는 건데 이거는 여름용은 아니고 아이고 아이고 겨울 자켓인데 이렇게 좀 크롭한 겨울 겉옷이 없어가지고 마음에 드는 거 있을 때 사자 싶어서 샀거든요. 색깔도 뭔가 고급스럽고 크롭해서 다리도 길어 보이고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날 좀 나중에 따뜻해지면 아주 잘 입고 다닐 것 같아요.
이쪽에는 이렇게. 다음에는 이거. 이거는, 이거는 듀엘에서 샀어요. 품번은 요거. 그냥 여름용 원피스예요. 이렇게 듀엘 포인트 단추가 있고 요 가운데 허리 부분이 이렇게 꼬임으로 돼 있어가지고 딱 타이트하게 허리 라인을 잡아줘서 예쁘더라고요. 살짝 퍼프스러운 팔 소매에 밑에 또 떨어지는 라인이 되게 뭔가 여성스럽게 하늘하늘 떨어졌어요. 어떻게 되냐면 약간 이런, 이것도 나중에 한번 입었을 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오늘 쇼핑도 성공적인 것 같아요. 예뻐. 예. 제가 이번에는 한섬에서 에스제이에서 또 구매를 했는데 품번은 요거, 품번은 요거고 컬러는 이걸로 샀거든요. 트위드 느낌 나는 베스트인데 여름에 나시랑 아니면 반팔 위에 좀 실내는 또 추우니까 그럴 때 걸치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했어요. 소재가 엄청 얇아가지고 그렇게 이렇게 시원한 소재여가지고 여름에도 무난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단추가 포인트 돼 있고 색감이 하늘색, 노란색 이렇게 약간 금사, 은사실도 섞여 있어가지고 밖에 나가서 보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주머니도 포인트고 이런 식으로. 이것도 앞으로 잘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잘 샀어.
이거는 유키위에서 선물을 보내주신 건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색깔별로 다양한 칫솔을 보내주셨거든요. 이게 마그네틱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그 거치하기 또 편하고 인테리어 효과로도 좋은 것 같아요. 아이고. 음, 되게 부드러운 편이고 이렇게 붙여서 놓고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냥 아무데나 이 전체가 다 자석인 것 같아. 안 떨어지.
안녕하세요.
포항에 그래도 비 안 와서 좋다.
그래서 자리 옮긴다고 하는 거 아니야?
배고파, 나.
나도.
애들 오면 시켜.
여기 뒤에 뒤에.
나 헷갈려 죽겠네.
오빠가 촐랑거리지 좀 말라고 전화.
어떡해? 뭔, 뭔데? 아. 야, 우리 지금 너무 짧은 시간에 이거 맞고.
몬테크리스토랑
까르보나라. 그다음에 하나 뭐였어? 얘인가? 킨.
치킨 파마잔이랑 트리플 크림 리조또.
아니, 나 그때 사진 그, 그 인스타에 올린 게 그 쓰러진 거야.
아, 어이구. 여기 있습니다. 괜찮아? 어떻게 고치면. 야, 은영아, 나 이쪽에서 하나만 이따가 찍어줘.
알았어, 알았어.
야, 이, 이거 진짜 맛있다.
불러봐, 있어. 아, 나 마이크 고쳐야
내가 이,
맛있겠다.
되는데.
이 파스타가 맛있까? 너네 이거 따뜻할 때. 진짜.
아, 진짜 맛있겠다.
야, 완전 맛있는 냄새나.
야, 이거 진짜 맛있다니까, 얘들아.
아, 라이브로 찍혔어.
이거 다 덜고 그릇 치워달라 그럴까?
그러자, 그러자.
어, 왠지 그게 나을 것 같아, 파스타는.
된 거야?
맛있겠다. 어.
얘들아, 먹어.
배식 기다리는 애들이야.
어. 해라, 먹어.
고마워.
거실에 지금
얘들아, 나 누가 파스타 한, 한 입만 줄래?
<laughs> 야, 나 좀 먹게.
야, 야, 너 왜 이렇게 많이 가져갔어? 우리 거 다 가져가.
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왜 그렇게 배식을 그렇게 했어?
야.
왜 저래? 왜 이렇게 엄마 맘이야?
놀다 보니까,
야,
내가 내 거 좀 덜어줘.
야.
가져와, 가져가. 가져와, 가져와.
음, 햄치즈 남다.
응.
음.
혜주가 맛있다고 한 게 이거 파스타인가?
음.
이거 맛있어. 나는 얘가 생각이 나더라고. 얘랑 몬테크리스토.
음.
음, 그건 또 뭐야?
음. 아, 맞아. 그것도 있지.
응.
뭐 약간 후식처럼 먹어도 되잖아.
그게, 그게 진짜 맛있어.
음.
그것도 파스타야?
음.
응.
음. 아니, 그거는 빵.
음,
나는 제일 힘들었던 게
음. 너무 울 때는, 음, 지금 바- 새로, 새로, 마지, 그 마지막 최근에 바꿨는데, 음, 제일 좋아.
그게 제일 스트레스야. 응.
고생했다. 나도 네 번 바꿨어. 네 번째 이모님.
나, 너가 나보다 더 단기간이야.
아, 근데 이번 이 이모님 좀 <laughs>
진짜, 진짜. 으, 참새.
우리 집은 치워주세요.
아, 네.
진짜 브런치 같다, 이게.
응.
이 이름이 뭐라고?
뭔데? 뭔데? 아, 이렇게 사진 이상하냐?
야, 진짜 대박.
나 너나가 찍은 대로 찍어야겠다.
고기 볶아서 약간 빈도 들어가고.
음.
맞아, 맛있네.
안에 그냥 빵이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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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뭐 들어있는데?
햄.
음.
아, 맛있겠다.
햄치즈 들어있잖아.
음.
필요 없어.
풀, 풀은 저리 가.
이게 잘 안 나. 봐봐. 뒤가 어떻게 생긴 거야?
기념으로 내가. 아, 진짜 다 우리는 자기 할 말만
대박.
다 여기가 안 들어.
해.
다.
자기가 뭐.
어? 얘 불
나 졸라 아까 졸라.
야.
나한테 와.
됐다.
야, 야, 여기 막 붙는 거 아니야?
왕.
그럴까, 나 그럴까 봐.
야, 야, 조심해. 아, 예뻐.
야, 안 붙어, 안 붙어. 꽤 멀어.
안 붙어?
어.
괜찮아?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가만히 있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혜주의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혜주의 생일 축하합니다. 아직 불지 마.
고마워. 아. 어.
<laughs>
괜찮네.
야, 나 좋아.
아비모아 알아?
나비모? 야!
아비에모아?
아비의 모아.
약간 그런 느낌이야.
아니, 그래서 평소에 그냥 잘 쓰고 다니라고.
야, 이거 나 모자 좋아. 야, 모자 색 모자가 없어. 건색에다 입으면 딱이겠다. 야, 고마워.
아니, 나도 모자를 샀고 나중에 이걸 들은 거야.
나 근데 나 모자 진짜 좋아해.
그래가지고 어, 그래서 약간 걱정했는데
야, 힘들어.
내 카드
아, 사진 잘 나오는데 좀 어둡게 나오네.
어, 오케이.
괜찮았어?
되게 오래 앉아있는 거야. 저기.
야, 우와.
Silhouettes of you are like a taunt. Never really know just what you want. With you I don't ever feel calm. I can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s. Play with me like cats and a string. You don't understand the pain it brings. You don't ever wanna give me wings. You don't ever wanna set me free. You know I'm addicted to you, and it's twisted, you've been gifted with the evil voodoo. Got me coming back for more, even when I've been screwed. Dolls full of pins, pierce my heart straight through.